내 목숨을 구해준 남동생의 전화. 안녕하세요, 공포괴담입니다. 오늘은 남동생과 있었던 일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보다 7살 어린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나는 동생 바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동생을 귀여워했었지요. 남동생도 나를 잘 따랐기에 동네에서 유명한 사이 좋은 형제였습니다. 중학교 수학여행을 가던 날의 아침, 남동생이 가지 말라며 울기 시작합니다. 초등학교 때도 그랬기에 곤란하긴 했지만 딱히 놀라지는 않았습니다. 내가 없는 동안에 우리 집 강아지를 잘 돌봐달라고 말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첫째 날 저녁, 동생이 부른 것 같은 소리에 뒤를 돌아봤지만 당연히 아무도 없습니다. 나도 너무 신경을 쓰는 건가 싶었는데 왠지 모르게 걱정이 돼서 집에 전화를 했습니다. 남동생이 전화를 받았고 별일 없냐고 묻자 낮잠을 자는데 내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형제는 텔레파시 같은 게 있다는 이야기는 종종 들었기에 그런 건가 싶어 조금 기뻤습니다. 이틀째 저녁, 레크리에이션이 있다고 해서 해당 건물을 찾아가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친구와 장난치다가 도로에 뛰쳐나왔습니다. 건물 부지 아니었기에 차도 거의 없어서 방심을 했습니다. 클락션 소리에 놀라 뒤돌아보니 대형 트럭이 눈앞에 있었고 큰일 났다 싶은 순간 몸이 냅다 밀쳐지게 됩니다. 치였구나 싶어 눈을 꼭 감았습니다. 하지만 눈을 떠보니 간발의 차로 차도를 벗어나 있었지요. 다행히 살짝 긁힌 정도의 상처가 전부였고 트럭 운전수 아저씨도 당황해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날 밤에 집에 전화를 하자 또 남동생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내 꿈을 꿨다고 말합니다. 사고 이야기는 하지도 않았는데 도로에 막 뛰어나가면 안 되라고 말해왔습니다. 정말 우리 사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인연 같은 게 있구나 싶어서 들뜨게 됩니다. 하지만 다음날 집으로 돌아간 후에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병원 침대 위에서 앓고 있는 남동생의 모습이었습니다. 어머니 말에 따르면 전날 저녁에 쇼핑을 하고 돌아왔더니 남동생이 낮잠을 자는 방에서 신음이 들리더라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서 들어가 보니 남동생이 숨이 끊어질 것처럼 헐떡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무슨 발작인가 싶어서 당황해 껴안았지만 몸을 만지니 비정상적으로 아파했지요. 어머니는 바로 구급차를 불러 병원으로 남동생을 옮기게 됩니다. 병원에서는 전신 타박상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침대에서 잤던 것도 아니라 자는 사이에 어디에도 부딪힐 일이 없습니다.
어디 떨어지거나 부딪힌 수준의 상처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마치 차에 치인 것 같았다나요. 나는 그때 나를 도와준 게 남동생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나 때문에 다친 거니까 내가 간호할 것이라며 부모님에게 말하고 그날부터 병원에서 묵으며 간병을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병실 일기로 쓸 노트를 가져다 달라고 부탁하려 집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남동생이 전화를 받습니다. 지금 병실에 있을 텐데. 뭐지? 하지만 곧바로 어머니의 목소리로 바뀌게 됩니다. 나는 무슨 오류가 있었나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전화를 끊고 병실로 돌아오자 어쩐지 소란스러웠습니다. 남동생의 용태가 급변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남동생은 숨을 거두게 되었고 나는 그 후에 몇 달 동안 슬픔에 젖어 있었습니다. 동물이 주인 대신 죽는다는 이야기도 여러 있는데 어차피 죽을 거라면 남동생 대신 우리 집 강아지가 죽었더라면 하는 나쁜 생각까지 할 정도였습니다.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집에 잘 들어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가면 남동생을 떠올리게 되는 게 너무 슬펐기에 밤마다 밖에서 놀고 다니기만 했습니다. 어느 날 여느 때처럼 놀며 돌아다니는데 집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평상시에는 무시하기 마련이었지만 그때는 왠지 모르게 받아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러자 들려온 것은 남동생의 목소리였습니다. 형, 빨리 돌아와. 나는 강아지랑 산책 못 간단 말이야. 그렇게만 말하고 전화는 끊어졌습니다. 당황해서 집에 돌아가자 어머니가 통화 중이었습니다. 내게 전화가 걸려왔을 무렵에도 계속 통화 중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통화 내역에는 집에서 걸려왔던 전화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현관에서 나를 따라온 강아지가 가만히 내 얼굴을 올려다봤습니다. 그 얼굴을 바라보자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게 되어 나는 강아지에게 사과하며 밤새 울었습니다. 지금은 그 강아지도 꽤 늙어버렸지만 끝까지 내가 돌볼 생각입니다. 단 하나 신경이 쓰이는 게 있다면 지금도 가끔씩 집에 전화를 걸면 남동생의 목소리가 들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남동생의 영혼이 저승으로 가지 못하고 현세에 남아서 끝까지 형을 지켜주려는 것일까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